혹시 나이 들어서 곁에 두면 안 되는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그 사람은 겉으로는 친근해 보여도 속으로는 당신의 마음을 조금씩 무너뜨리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서운 건 그 사실을 당신이 잘 모른다는 겁니다. 정약용은 이백 년 전 이미 이런 사람을 정확히 짚어내고 그 위험을 경고했습니다. 그는 한 사람의 성격이 노년의 하루를 웃음으로 만들 수도 고독과 분노로 물들일 수도 있다고 보았습니다. 병보다, 가난보다 더 무서운 것은 곁에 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정약용이 직접 남긴 글과 이야기 속에서 그 위험한 사람의 정체를 찾아낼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어떻게 멀리해야 하는지, 또 누구를 곁에 두어야 하는지도 함께 살펴볼 것입니다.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 영상은 당신을 위한 영상입니다. 왜 정약용은 노년의 곁에 두면 안 되는 사람 이야기를 꺼냈을까요? 그 답을 찾으려면 먼저 정약용이 살던 시대를 들여다봐야 합니다. 정약용, 자는 미용, 호는 다산. 그는 천칠백육십이 년 조선 영조 말년에 태어났습니다. 그 시절 조선은 겉으로는 태평성대처럼 보였지만 속으로는 이미 사회 곳곳이 썩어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벼슬아치들의 부패, 사치스러운 양반 문화, 백성들의 가난, 그리고 끊임없는 당파 싸움. 정약용은 어린 시절부터 총명했습니다. 글을 읽고 쓰는 속도가 남달랐고 사람을 관찰하는 눈이 깊었습니다. 그는 성균관에서 공부하며 당대의 석학들과 교류했고 젊은 나이에 과거에 급제하여 관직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그의 인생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그는 개혁가였습니다. 백성을 위한 제도, 부패한 관리를 단속하는 정책, 합리적인 법과 행정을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주장은 기득권 세력의 미움을 샀습니다. 당파 싸움 속에서 그는 귀양길에 오르게 됩니다. 유배지는 남도의 강진이었습니다. 바다와 산이 맞닿은 곳, 고립된 시골 마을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정약용은 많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벼슬아치와는 다른 소박하지만 지혜로운 농부와 어부, 그리고 하루하루를 버티며 사는 백성들. 그는 그들과 이야기하며 깨달았습니다. 사람의 운명을 무너뜨리는 건 외부의 거대